더기쁜설교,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일곱 환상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시기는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왕으로 있던 때였습니다. 십일 대 로마 황제인데 에이디 팔십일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십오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아버지로부터 또 형, 자신에게 이어지는 삼 대에 걸치는 플라비우스 왕조인데 이 도미티아누스는 암살을 당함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아버지가 구대 황제인 베스파시아누스인데 이 사람은 평민이었습니다. 세리 집안의 평민이었지만 네로 황제가 죽고 나서 이 파로 나뉘었던 부분들을 이렇게 화합을 이루면서 황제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죽고 형인 티투스가 십 대 황제가 되었습니다. 티투스는 예루살렘을 에이디 칠십 년경에 점령했던 장군이기도 하죠. 이 티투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그 이후에 이제 황제가 됩니다. 형이 죽고 나서 형과는 열한 살 차이가 나는 이 도미티아누스가 황제가 되는데, 이 도미티아누스는 아버지가 황제가 된 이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이죠. 권위적이고 폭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로마의 개혁을 이루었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아버지가 세웠던 콜로세움을 비롯한 다양한 건축물들을 완성했고 원로원과 사이가 좋지 않아서 부정적인 평가를 많이 받습니다. 기독교를 심하게 박해함으로 말미암아서 대부분의 교회들이 지하로 숨어들고 로마 경기장에서 기독교인을 사자의 밥으로 주는 경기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쓰여진 요한계시록은 핍박받던 시절에 밧모섬에 갇혀 유일하게 남아있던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어진 교회를 향한 격려문입니다. 또한 설교문입니다. 지하에 숨어있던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권고이자 궁극적인 승리를 선포하는 요한계시록, 멸절해가는 교회의 행보를 미리 알려주시는 비밀문서이기도 합니다. 이 편지를 읽는 우리에게는 이 요한계시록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것은 그때와는 비교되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 다른 면에서 영적인 공격을 당하고 교회의 위상이 추락하게 있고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혐오를 받고 있는 시절, 그러한 시절에 이 말씀을 같이 읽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붙들고 궁극적인 승리를 바라보면서 교회의 교회다움을 계속해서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격려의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입술로 고백했을 때 감옥으로 혹은 콜로세움 경기장으로 잡혀갔던 그 시절과는 지금은 믿음을 드러내고 사는 시절입니다. 그러나 삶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한 교회는 불신의 아이콘이 되어버렸습니다. 코로나 시절을 거치면서 자신들만 아는 단체로 지켜버렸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여전히 교회를 향한 기대와 도움, 사랑의 손길을 바라고 있습니다. 여-, 여전히 보이지 않는 가운데 교회는 세상을 섬기고 돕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준 높은 윤리를 기대하면서 지나친 전도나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교회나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교회를 혐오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한국 교회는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불신과 혐오라는 또 다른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교회 내 다양한 관계의 어려움으로 말미암아서 갈등과 어려움을 겪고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소위 가나안 성도, 교회에 안 나가를 거꾸로 가나안 성도라고 이렇게 많이 늘었습니다. 한국 교회가 풀어가야 할 또 다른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겪는 영적인 전투, 영적인 전쟁을 요한계시록은 또 다른 상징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이 영적인 전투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십이 장부터 십오 장 사 절에 이르는 세 번째 막간계시, 이게 약간 다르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환상과 환상 사이의 설교문인 셈입니다. 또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막간에 있는 계시, 막간계시입니다. 그래서 그 첫 부분이 십이 장에 등장하는 용과 여자의 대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지난주 다루었습니다. 이 땅의 영적 실체, 그것은 하나님과 사탄의 대결이고 선과 악의 대결입니다. 그 대결은 교회와 사탄의 대결로 드러나게 됩니다. 상징적이면서도 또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있어왔던 이 일을 종적으로 하늘에서 미가엘과 용과 대결, 또 어린 양과 용과 대결, 여자인 교회와 용의 대결로 십이 장을 다루었습니다. 그런 이후에 교회인 여자와 사탄의 실체인 이 용의 대결의 서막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있었습니다. 바다 모래 위에 두 실체가 서서 서 있는 그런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서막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후에 십삼 장으로부터, 사실 오늘 본문이 십삼 장부터 십사 장, 십오 장 사 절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장에는 용의 부하들이 등장합니다. 악의 삼위일체라고 일컬어지는 용의 부하, 바다 짐승과 땅의 짐승이 등장하죠.
바다는 히브리인들의 의식에는 악한 것이 있는 공간입니다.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라든지 요나서에서도 바다의 원어상으로는 바다의 괴물이 요나를 삼키게 되는, 예, 이런 표현이 시편에 등장하는데 시편 칠십사 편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용이 바다의 짐승과 땅의 짐승을 통해서 여자를 공격합니다. 오늘 본문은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장 사 절까지 일곱 가지 환상이 등장합니다. 그 일곱 가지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환상은 바다 짐승의 환상이죠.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상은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땅 짐승 환상입니다. 바다 짐승 환상을 유심히 보시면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입니다. 뿔은 권세를 상징하고 머리는 지혜를 상징하죠. 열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 하나님에 대한 모독의 이름들이 잔뜩 적혀 있습니다. 그 모습은 다니엘서에 나온 네 짐승을 하나로 합친 모습이죠. 그러면서 그 머리 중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되었다가 상처가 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특징이죠. 모방입니다. 그런데 다르죠. 중심이 다릅니다. 끝이 다릅니다. 또 다른 짐승은 예, 어린 양처럼 두 뿔을 가지고 있지만 마른 용처럼 합니다. 예, 겉은 예수 그리스도 같은데 속은 사탄입니다. 적그리스도이죠. 이 짐승에 의해서 예, 바다 짐승의 모양을 만들고 우상으로 섬기도록 합니다. 그리고는 짐승의 수를 받은 이들만 매매를 할 수 있게 이야기합니다. 육육육이라는 표시죠. 히브리적 사고에 의하면 칠에 못 미치는 인간의 수, 불완전한 수가 육이고 그 육이 세 번 반복되는, 그래서 히브리어의 이 알파벳을 숫자로 환원하는 게마트리아를 통해서 육백육십육이라는 이 숫자로 환원되는 뭐 사람의 이름을 넣기도 하고, 예, 네로나 히틀러 혹은 바코드, 베리칩 이런 것을 육육육으로 예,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육육육의 정확한 의미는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닮아있지만 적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보면 알게 되는 거죠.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아는 거죠. 이 짐승의 표가 갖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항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고 이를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인을 모방한 짐승의 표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따른다는 표시인 셈이죠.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우상에게 향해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사탄에게 향해 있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매매를 위해서 사탄에게 자신을 준 거죠. 반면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을 가진 자는 경제적인 불이익을 얻고 어려움을 겪지만 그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가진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환상에서 십사만 사천의 새 노래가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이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죠. 그들이 보좌 앞에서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과 함께 새 노래를 부릅니다. 교회와 함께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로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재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처음 익은 열매가 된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한 자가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며 어린 양을 따르는 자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환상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세 천사의 찬양과 선포와 경고가 등장합니다. 한 천사가 지나가면서 영원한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선포하죠. 그런 이후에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라는 외침을 두 번째 천사가 외칩니다. 사탄의 성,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천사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가 쏟아지고 불과 유황으로 그들이 고난을 받을 것을 경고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 환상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등장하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보았던 바로 앞부분 요한계시록 십삼 장 구 절 십 절에도 등장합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그런 이후에 요한계시록에 일곱 번 등장하는 복이 있다는 선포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이죠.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우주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한 필수 조건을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인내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하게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래 참음. 성령의 열매로도 강조됩니다. 신앙에 있어서 인내는 너무도 중요하죠. 예수의 동생으로 예수의 가르침을 실천적으로 말했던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마무리하는 지점에 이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신앙을 갖고 살아갈 때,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유혹을 받습니다. 시험을 당합니다. 짐승의 표를 받고 불이익을 받지 않고 살고자 하는, 살아라 하는 유혹을 경험합니다. 그러할 때마다 우리가 짐승의 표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더라고 고백하며 그로 인한 어려움들을 견디는 것입니다. 인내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 번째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이죠. 그럴 때 결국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모두 믿으시는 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본에 의해서 잠식되어지는 이 세상 가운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하고 때로는 재정적으로 어려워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한 비결입니다. 인내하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쫓으라는 것이죠. 그런 이후에 세 가지 환상이 더 등장합니다. 다섯 번째 환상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두 가지 추수의 환상이 등장합니다. 믿는 이들에 대한 추수, 열매를 맺는 것, 그들을 어떤 면에서는 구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안 믿는 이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들을 낫으로 심판하는데 그로 인해서 천육백 스타디온이라는 거의 한 삼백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이스라엘의 단에서 브엘세바의 길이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곳에 피로 범벅이 됩니다. 마치 마태복음에 있던 양과 염소의 심판, 알곡과 가라지의 심판이 겹쳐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환상은 일곱 대접 심판에 대한 예고입니다. 앞으로 일곱 대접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일곱 번째 환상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승리의 노래가 불려집니다. 이 승리의 노래는 애굽에서 나온 이유, 출애굽기 십오 장에 있는 모세의 노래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불려지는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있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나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다 하더라. 아멘. 이 승리의 노래를 부르시는 저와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믿는 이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만만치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미티안 황제의 시절, 이 황제를 황제로 인정하지 않고 절하지 않는 기독교인들을 그는 박해하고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가 자기를 지키는 시위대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던 천사 루시퍼는 용으로, 사탄으로 결국에는 심판을 받고 죽게 됩니다. 무저갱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바다의 짐승, 땅의 짐승, 또 세상에 사탄을 따르는 많은 이들로 인해서 우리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물질적인 어려움도 겪습니다. 그래서 유혹을 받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고 싶은. 그럴 때마다 우리의 중심을 잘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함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지켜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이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모든 믿으시는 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